환경. 예, 반갑습니다. 예. 1교시 뭐 수업 괜찮았어요? <laughs> 좀 희망의 메시지를 갖다가 항상 우리가 가져야 돼. 아, 이런 얘기 있잖아요. 그죠? 나무아미타불 10번만 불러도 극락왕생한다. 거기서 우리는 나 부처를 이룬다. 이런 얘기 있잖아요. 근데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도 그 성당에 있는 친구가 하는 얘기가 거기는 저 세상을 갖다 세 가지 세상으로 이야기하시더라고. 천당, 그 다음에 그 지옥, 그 중간에 이제 연옥하는 세상이 있는 것 같더라고. 연옥 있잖아, 연옥. 지옥도 안 가고 못 가고 있잖아요. 천당도 못 가는 그 중간 세상이 있는 모양이더라고. 그런데 내가 주가 잘해가지고, 잘 살아가지고, <laughs> 만약에 이제 천당 갔다. 천당 가면 왜 되노? 내가 물어봤어요. 물어보니까. 천당 가도 역시 하나님의 종이라. 천당 가서 하나님 된다는 소리는 없어요. 들어봤습니까? 하나님의 종이라. 우리 불교는 어떻습니까? 요 여태까지 좀 배웠잖아요. 이제. 우리는 나무아미타불 염불 하면 극락 가가지고 우리가 부처가 되는 거예요. 얼마나 큰 있잖아요. 희망의 메시지입니까? 그것만 생각해도 있잖아요. 정말입니다. 우리 줄을 잘 서서 어떻게 보면은 <laughs> 줄을 잘 서서. <laughs> 그래서 일어난다 진짜 수승한 종교 있잖아. 일어나는 가르침이 우리가 공부하는 것만 해도 참 대단하다, 그지? <laughs> 자, 그러면 오늘 공부할 거 있잖아요. 이제. 자, 138페이지, 138페이지. 소유와 동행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 하기 전에 지난 시간에 공부한 거 잠깐 짚어보고 또 공부하는 걸 135페이지 그 앞에 135페이지 한번 펴볼까요? 지난 시간에 공부한 거 기억나지? 자, <clears throat> 135페이지. 실제 일체 악도고, 모두 실자입니까? 모두 실자. 모두 실자, 제거할 제자, 제거할 제자. 일체의 악도의 고통을 제거하고, 모두 일체의 악도의 고통을 제거하고. 이거는 저 누구 얘기냐 하면, 보현보살 자기가 옛날에 수행할 때 자기가 수행한 걸 갖다가 지금 이제 선재동자한테 나는 옛날에 있잖아. 일체 이런 악도의 고통을 갖다. 악도입니까? 악도가 뭡니까? 좀 전에 말씀드린 삼악도 있잖아요. 지옥 악의 축생을 모두 그 모든 고통이 있잖아요. 뭐 지옥 악의 축생만 있는 그런 고통이 아니잖아요. 수백만, 수천만에 있잖아요. 그런 고통. 그 힘든 걸 갖다 다 제거하고, 등여 일체 군생나. 평등할 등자입니까? 고를 등자. 고루 주었다. 줄여자거든요. 여기는 더불어 여자가 아닙니다. 줄여자. 주었다. 골고루 주었다. 일체 군생은 무리군자 날생자 되어 있는데 무리군자가 아니고 요거는 중생으로 생각하면 돼요. 우리 있잖아요. 화엄경에 일어난 나 군생으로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많이 나오는데 군생은 중생에서 일체의 중생들한테 즐거움을 갖다가 골고루 주되 중생들한테 있잖아요. 뭐 이쁘다고 있잖아. 떡 한 개 더 주고 있잖아요. <laughs> 밉다고 떡 안 주고 이러면 안 돼. 항상 우리는 <laughs> 평등하게 있잖아요. 즐거움을 갖다 주고 일체의 모든 악도에 있잖아요. 그런 고통을 갖다 제거하고 일체 중생들한테는 있잖아요. 즐거움을 갖다 골고루 주되 여시 경험한다 찰진것 이와 같이 경 진할 경자입니까? 찰진것 국토 찰자 티끌 진자 우리 급급자입니까? 이제 이와 같이 국토에 있는 티끌수와 같은 급이 지나도록 한번 뻗덕 있잖아요. 뭐 중생들한테 즐거움 주는 게 아니고 항상 있잖아요. <laughs> 중생들한테 나는 좋다 이 말입니다. 이제 시방이익 항무진 시방에 있는 중생들에게 이익을 주는 걸 갖다 항상 나는 다함이 없었다. 나는 항상 중생들한테 이익을 줬다 이 말입니다. 그지? 야, 참네요. 그 보살 부처 되기가 힘들어요. 부처 되기 힘들어. 아무나 부처 되는 게 아니라, 여보, 보이소요. 한번 뻗떡 주는 게 아니고 있잖아. 내가 뭐 한번 뭐 좀 뭐 착한 일 했다고 있잖아. 나 좀 뭐 잘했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 여시 경은 찰진급. 이와 같이 있잖아. 국토의 티끌수와 같은 급이 지나도록 시방 이익은 항무진. 시방에 있는 중생들을 이익하는 데 있어서 항상 나는 다함이 없었다. 나는 모든 중생들도 항상 있잖아. 이익되게 했다. 이 말입니다. 그지? 야, 참네. 이런 소리 있잖아요. 이거 화엄경 아니면 못 듣습니다. 정말입니다. 이런 소리. 자, 아상수순 제중생. 나자 항상 상자입니까? 따를 숫자에다가 순종할 순자. 제중생. 모두 제자 중생. 나는 항상 모든 중생들을 갖다가 수순하고 항상 중생들의 입장이 되고 항상 중생들의 말에 순종해서 순종하기를 갖다가 진의 미래 일체급. 미래의 일체급이 달 진짜입니까? 다도록. 나는 중생들 수순하는 걸 갖다가 야, 참 어렵습니다. 수순 중생 한다는 게 수순 중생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중생 수순 한다는 게.
이 수순중생, 수순중생 가는데 어렵습니다. 이게 어려운 게 참 우리가 그 중생들의 입장이 되고 그 사람 만나 말 듣는다는 게 어려워요. 뭐 전부 요즘 자기가 잘나가지고 있잖아. 내가 낸데 뭐 다 있어가지고 너무 얘기 들으러 갑니까? 그냥 있잖아. 나를 따르러 가지. 수순중생. 다른 숫자거든요. 순종할 숫자거든요. 중생을 갖다가 수순한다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정말 어려워. 여기에 내가 있으면 안 돼. 우리가 잘 얘기하는 아상 있잖아요. 상이 있으면 안 돼. 내가 내 데가 있는데 그거 어떻게 순종하고 그 상대방 입장이 될 수 있겠어요? 상대방 말 듣겠어요? 정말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제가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 <laughs> 초발심 자경문에 나오는 거. 인아산, 인아산, 붕처, 무너질 붕자 있잖아요. 고척자. 남이다 나라는 산이 무너진 곳에 내다 남이다 하는 산이 있잖아요. 산. 정말 이 산보다도 더 있잖아. 좀 그거 크지. 무의도 자성. 무의도. 없을 무자 있잖아. 대리자. 스스로 자자에다가 이룰 성자 있잖아요. 함이 없는 도가 스스로 이루어진다. 함이 없는 도가 뭐겠습니까? 부처를 이룬다 이 말이야. 내다 남이라는 게 산 있잖아요. 정말입니다. 우리 불자들 아니고 우리 중생들한테 가장 장애가 뭐냐면 내가 낸데 나는 너보다 우월하다는 거 있잖아요. 우월감. 이거 정말 꺾기 힘들어요. 이거 없으면 우리 금강경서 제14분 제가 항상 그 좋아하는 구절. <laughs> 이, 여일 이자거든요. 이, 일체, 재상. 일체의 모든 상을 갖다가 여인 사람을 갖다가 고적자 있잖아요. 정명제불.
곧바로 이름에서 부처라. 상이 없는 사람을 부처라 한다. 상. 상만 없으면 부처 돼. 부처다 이 말입니다. 어렵지? 이 상 중에서 아상만 없어도 있잖아요. 반부처는 돼서 아상, 아상. 참, 우리 요즘 있잖아요. 전부 다 잘났잖아요. 막 고개 들고 있잖아요. 고개 드는 게 뒤로 넘어간다. <laughs> 그래서 상 없는 사람 부처를 해. 야, 이거 참 맞습니다. 막 서로 있잖아. 막 왕질 하려 샀지. 아이고, 참, 진짜 참 보면. 그거 보면 나중에 있잖아요. 한 10년 이래 지나가서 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그거. 참 보면 이 복 짓는 걸 몰라. 날 낮추고 양보하고 있잖아. 정말입니다. 이거, 우리 불자들 정말 배워야 될 게 이겁니다. 이거. 나부터 좀 없애야 돼. 절에 오면 있잖아요. 납작 엎드려야 돼. 와서 있잖아. 막, 거기 좀 막 흔들어 잡고 사면 정말입니다. 그런 거 보고, 그것도, 그런 무리 또 따라가는 사람도 있다. 딱 보고 있잖아요. 상 있다 생각하고, 아이고, 저 사람 아주 공부하는 멀었다. 저 사람한테 가면 내까지야. 나 우리가 뭐, 아까 우리 총무님, 까마귀 노는 곳에 백나에 가지 마라. 우리 유유상종하잖아요. 친구 잘못 만나는 건 나도 그래 돼. 정말 선생을 잘 만나야 돼. 도반을 잘 만나야 돼. 지금 바로 보고 얘기 나옵니다. 다음 페이지 나와요. 좋은 사람 만나야 돼. 그 대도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너무 뭐 험담이라는 사람도 그런 데 붙어가지고 있잖아요. 딱 한번 처음에 만나가지고 그런 사람 딱, 이거 종류가 딱 구분되잖아요. 그러면 가까이 할 사람, 배울 만한 사람, 저 사람 멀리 할 사람 딱 구분되면 이제 더 이상 그것을 인연 지으면 안 돼. 정말입니다. 예, 예. 자, 그러면, <laughs> 그거 보면, 아상수순재순. 저는 항상 있잖아. 모든 중생들을 수순해서 항상 중생들 있잖아. 입장이 되고 중생들한테 순종하기를 갖다가 진의 미래한 일체가 미래의 일체급이 다하도록 항상 나는 중생들을 수순해가지고, 그리고 있잖아. 또 뭘 하느냐면 항수보현 광대원. 항상, 항상 항자입니까? 닦을 순자. 항상 닦았다. 뭘 닦았냐? 보현보살의 광대한 행원을 갖다가 닦고, 닦아가지고, 닦으니까 광대한 행원이 뭡니까? 보현보살 광대한 행원. 10대원이다. 지금 우리 공부하고 있는 거죠. 보현보살 10대원. 10대원을 닦아가지고 뭐가 되냐 하면 원만 무상대보리. 무상 위 없는 대보리 큰 깨달음을 갖다가 원만히 성취했다. 이루었다 이 말입니다.
이 먹고 해가지고 부처 된 게 아니에요. 이거 부처를 이뤘다 이 말이라. 이 부처 되려고 하면 뭐냐면 항상 나는 있잖아. 중생들 수선하고, 그 다음에 보현보살 광대한 행원을 갖다가 닦았다. 수행했다 이 말이야. 수행해가지고 나는 부처 됐다 이 말이야. 내가 보현보살, 보현행원을 갖다 하다 보니까 부처가 됐다 이 말이야. 정말입니다. 우리 불자들 할 게 있잖아요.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수행은, 신앙은 있잖아요. 나무아미타불 염불하고, 염불해서 극락 가는 걸 목표로 하고, 할 거는 보살행밖에 없어. 어려운 중생들 많잖아요. 말만 좀 들어줘도, 그 어디 내 책에 보니까 명의 있잖아요. 명의. 뭐 화타라든가 여러 가지 있잖아요. 뭐 편작이라든가 있잖아요. 우리나라도 있잖아요. 그러나 나 유명한 나 옛날 그런 명의가 있었겠지만도 너무 말만 잘 들어줘도 의사들 우리 그 보통 문진한다 합니까? 병원에 가면 제일 처음에 의사 얼굴 보고 뭐 이야기 하잖아요. 의사 선생님이 환자한테 있잖아요. 따뜻하게 말만 잘 들어도 한 70%는 치료가 됐다 하는 것 같더라고. 약은 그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 얘기가 뭐냐면 우리가 아픈 중생들 많잖아. 그 뭐 꼭 아파서 아픕니까? 마음적으로 아픈 사람들 많잖아요. 그 중생들 입장이 되고 그 사람 얘기만 들어줘도 그거 할 게예요. 그거 하려고 있으면 이 공부하고 있는 거라. 그러니까 우리가 할 거는 보살행밖에 없다. 나무아미타불 염불하고 할 거는 어려운 사람들 있잖아요. 아, 돕는 것밖에 없다, 그제? 야, 내가 우리 수행 목표가 딱 정해졌어. 수행은 이런 식으로 하고 할 거는 보살행 있잖아요. 그 사람 입장이 돼가지고 그 사람 만나게, 그제? 항상. 예. 자, 그러면 그 지난 시간에 바빠가지고 그 해설을 못 읽었는데, 예, 136페이지 넘어가가지고, 예, 보살님 그, 예, 136페이지, 그 뒤에 페이지 있잖아요, 그제? 자, 그거 보면은, 자, 해설. 보현보살이 일체의 악한 길과 온갖 고통들을 갖다 모두 없애고 중생들에게 평등하게 즐거움을 준다는 것은 악과 고통이 본래부터 세상에 존재한다는 것은 아니다. 그리고 즐거움을 준다 하지만 즐거운 거리가 이미 존재하는 것을 가져다 준다는 뜻도 아니다. 세상사와 인생사의 참다운 이치를 아는 것이 곧 악과 고통을 없애는 일이고 세상사와 인생사의 참다운 이치를 아는 것이 곧 즐거움이다. 그러므로 보현보살님은 인생사의 참다운 이치를 스스로 깨달아서 사람들에게 낱낱이 깨우쳐 주는 일을 하는 것이 곧 악과 고통을 없애고 즐거움을 주는 일이다.
어려운 얘기지, 그죠? <laughs> 그 외에 달리 사람들이 좋아하는 즐길거리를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니라. 보현보살은 그와 같이 중생들을 성숙시킨다. 보현보살이 설하는 게송 안에 다시 보현보살이 등장하여 보현행원과 온갖 수행을 말하는 것은 보현보살은 어느 누구의 한 사람의 보현보살이 아니다. 보현행원도 마찬가지다. 어느 한 사람의 보현행원이 아니라 모든 사람의 보현행이기 때문에 보현행을 하는 사람이 곧 보현보살이며, 보현행이 있잖아요. <laughs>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있잖아요. 보현보살 10종대원, 10대원을 갖다 실천하는 사람이 보현보살이라. 예. 보현보살은 곧 보현행원을 실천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특정인으로서의 보현보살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고 보현행을 하는 모든 사람들을 지칭해서 보현보살이라 한다. 그게 뭐 자기가 있잖아요. 뭐 속에 뭐 가지고 있으면 되나? 그래. <laughs> 우리가 보현보살, 보현행원품 공부하고 있는데 우리가 옛날보다 좀 많이 달라져야지. 저 중생들 생각하면 아픈 마음도 있고 있잖아. 내 저 좀 불러내가지고 저 아이고 저 친구 저거 저 집에 저 처박아 놓으면 잘못하면 우울증 너무 큰 병 오겠는데 그러면 불러내가지고 있잖아. 요번에 뭐 <laughs> 우리 세뱃돈 많이 받았지? <laughs> 좀 풀고 그래 아니어. <laughs> 어쨌든 간에 그게 이제 보현행원이다, 그지? 자, 그 다음에 오늘 얘가 정말 중요한 얘기 나옵니다. 자, 그러면 138페이지 공부 한번 해볼까요? 자, 소유여아 동행자, 바소자 있을 유자 있잖아요. 있는 바 저와 더불어 여자가 되면 더불어 동행하는 사람들, 저와 더불어 동행자, 같이 행동하는 사람들, 저와 더불어 공부하는 도반들, 저와 더불어 같이 매주 월요일 있잖아요. 이제 오전 10시 반부터 12시까지 같이 공부하는 우리 도반들 있잖아요. 여기 계신 분들, 일체처 동집회, 일체처에서 일체의 모든 곳에서 한 가지 동자입니까? 한 가지, 항상 한 가지 한데 모여서 우리가 날짜마다 있잖아. 날 때마다 우리가 한 곳에 모여가지고 신구의 업계 동등, 신구의 사모로 짓는 신구의 몸과 말과 뜻으로 짓는 업도 모두 개자입니까? 한 가지 동자 같을 등자입니까? 이제 신구의 사목으로 짓는 업도 항상 있잖아요. 똑같이 짓고 <laughs> 일체행원 동수학. 일체행원이 뭡니까? 보현보살 10종대원을 갖다가 함께 닦고 배우며, 아, 참 이런 참 원도 참 대단하다, 그제? 우리는 여기 같이 공부하는 사람들은 항상 있잖아요. 앞으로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하고 한때 모여가지고 있잖아요. 우리가 신구의 삼업 짓는 것도 그래 하고 또 공부도 이렇게 같이 하겠다 이 말입니다. 소유이가 선지식 있는 바 나를 이익케 하는 선지식이, 나를 이익케 하는 선지식이 있잖아요. 같이 이렇게 우리를 이끌어주는 선지식이 있을까 아닙니까? 석이 위하 현시 보현행, 우리들을 위해서 보현보살의 행을 갖다가 나타날 현자에다 보현시자 나타내 보여서, 보현행을 나타내 보여서 상원여하 동집회, 항상 원하옵나니 저희들과 더불어 항상 한데 모여가지고 이 선지식 있잖아요. <laughs> 지금 공부할 때만 있잖아. 같이 공부하는 게 아니고 <laughs> 날적마다 태어날 때마다 항상 우리 같이 모여가지고 우리들을 갖다가 상생 환희심, 저희들에게 항상 상자입니까? 날생자 환희심을 내도록 해 주십시오. 기쁘게 해 주십시오. 그 얘기는 뭐냐 하면 <laughs> 보현행을 갖다가 가르쳐 주기도 주지만도 있잖아요. 그제? 항상 하나 보현행을 갖다 우리한테 보여가지고 당신 하나 그 거룩하게 보현행 하는 걸 보여가지고 우리를 갖다 항상 기쁘게 해달라고 그런 원이다. 그제? 대단하지? 한 번 더 새겨보겠습니다. 자. 소유여하 동행자 있는 바 저희들과 더불어 함께하는 우리 도반들, 나와 함께하는 도반들, 일체처에서 동집회, 일체처에서 날적마다 함께 모여가지고, 함께 모여서 공부한다는 게 힘들어요. 날적마다 있잖아요. 그런 좋은 인연, 공부할 인연이 되겠어요? 이런 너무 항상 발언을 해야 돼. 항상 이렇게 함께 모여가지고 우리가 극락 가서도 있잖아요. 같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우리가 <laughs> 그것을 부처를 이루어야 돼. 자, 그런 우리가 원을 세워야 된다. 그지? 신구의업 개동등, 신구의 삼업으로 짓는 것도 모두 다 같이 자 짓고, 예? 뭐 좋은 하나 선행도 같이 하고. <laughs> 일체행원 동수학, 일체의 보현보살하나 10대 원을 갖다가 함께 닦고 배우며, 아이 참 대단하다, 그죠? 우리가 뭐, 예. 배우며 소유 이가 선지식 있는 바 있잖아. 저를 갖다가 이익케 하는 선지식이 위하 현시 보현행, 위할 위자입니까? 나자. 나를, 저희들을 위해서 있잖아. 현시, 나타날 현자에다 보이셨잖아. 나타내 보여주십시오. 뭘? 보현행 있잖아. 보현행을 갖다가 나타내 보이시고, 상원여하 동집회, 항상 상자입니까? 바랄 원자. 항상 바라옵나니, 더불어 여자거든요. 저희들과 더불어 함께 모여서, 상생 안나 환희심. 저희들에게 항상 있잖아. 환희심을 내도록 해주십시오. 보현행원 하는 거예요. 보현행원도 가르쳐주고, 보현행원 하다 자기가 선생님께서 하나 보현행원 실천하는 걸 갖다 저희들한테 보여가지고 저희들을 갖다 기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저희들을 이끌어 주십시오. 이런 난나 원이다, 그제? 대단하지? 이런 원 나 <laughs> 참 대단하다, 그제? 자, 그러면 해설고 한번 읽어볼까요? 자, 해설. 언제 어디서나 더불어 함께 하기를 원하는 가르침이다. 우리가 날짜마다 있잖아요. 항상 있잖아요. <laughs> 우리 그 뭡니까? 이산 현서사 발언문도 있잖아요. 그죠? 날짜마다 좋은 국토, 뭐, 밝은 스승 만나오면 그런 거 쭉 나오잖아요. 그것처럼, 이거는 뭐라겠습니까? 보현보살, 보현행원을 갖다 가르쳐주는 스승을 갖다가 우리가 만나서 항상 우리한테 기쁨 주는 그런 그걸 갖다 원하다 이래 해놨잖아요. 그죠? 우리는 태어날 때마다 항상 이렇게 좋은 도반들하고 만나가지고 항상 보현행도 배우고 또 좋은 선생님 만나가지고 있잖아요. 그렇게 되기를 원한다. 그는 언제나 어디서나 더불어 함께 하기를 원하는 가르침이다. 함께 한다는 것은 같은 시간, 장소에 있다고 해서 함께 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생활 공간이 다르고 시간을 달리하여 몇백 년, 몇천 년의 시간적 거리를 두고 산다 하더라도 뜻과 마음이 같고 삶의 가치관과 관심사가 같으면 시간과 공간에 관계없이 함께 하는 것이 된다. 설사 같은 공간과 같은 시간에 같이 있다 하더라도 관심사가 다르고 인생의 가치관이 다르고 뜻이 다르면 함께 한다고 할 수 없다. 그렇잖아요, 그제? <laughs> 우리가 한 이불 덮고 자도 있잖아요. 마음이 콩밭에 가 있으면 같이 자는 게 아니지. 뭐 같이 있잖아요. 같은 친구라도 있잖아요. 이 사람은 뭐 마음 콩밭에 가 있고 그러면 안 되지. 같이 공부하는 사람이 항상 마음이 같아야 되겠지, 그제? 자, 보현행원을 갖다가 인생의 가장 소중한 가치로 생각하고 모든 삶을 갖다 보현행원에 초점을 맞추어서 사는 사람이라면 서로 시간이 다르고 공간이 다르더라도 늘 함께 한다는 뜻이다. 수업 참석을 못해도 있잖아요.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우리하고 같이 공부하면 같은 도반이에요. 꼭 같이 있다고 있잖아요. 같은 도반이 아니에요. 여기 앉아 있어도 있잖아요. 마음은 지금 딴 데 공부한 데가 있으면 같이 공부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렇지, 그제? 자, 마주하고 있어도 서로를 보지 못한다는 것은 생각이 다르고 뜻이 다르고 꿈이 다르고 삶의 가치관이 다르다는 의미다.
지금 여기에서 부처님과 함께하고 보현보살과 함께 할 수 있는 길은 뜻을 같이 하고 삶의 가치관을 같이 하는 길이다. 이렇게 돼 있다. 그지? 그지? 살아도 같이 사는 게 아니고 떨어져 있어도 있잖아요. <laughs> 떨어져 있는 게 아니고 우리가 마음이 항상 있잖아. 한 마음이 되면 이제 같이 공부하는 같은 도반이다. 그지? 제가 따뜻한 제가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따뜻한 댓글 다시는 분들한테 제가 봤어요. 봤는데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같은 도반이라. 예, 그래서 오늘 2교시 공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대방광불 화엄경. 예.